밴드 데이식스의 팬미팅에 입장하는 과정에서 과도한 개인정보 확인 절차로 논란이 불거지자 소속사 JYP 엔터테인먼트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JYP는 이십일일 데이식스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데이식스의 네 번째 팬미팅 공연 입장 시 본인 확인 절차로 인해 불편과 피해를 입은 관객분들께 고개 숙여 사과 말씀드린다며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지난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된 데이식스의 십 주년 기념 팬미팅에서 입장 시 본인 확인 절차가 지나쳤다는 지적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추가 확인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금융인증서, 생활기록부까지 요구했다는 주장이 나와 논란이 일었습니다. JYP는 운영업체에 입장 관리를 위탁해 진행하는 과정에서 위와 같이 불필요한 개인정보를 추가로 요구하거나 준비된 서류의 추가 확인을 위해 관객의 개인정보를 수집해 공유하는 행위 등 관객분들의 불편함을 유발하는 사안들이 발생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어 기존 공연을 진행함에 있어 이행한 본인 확인 절차는 실관람자와 부정한 방법으로 티켓을 불법 판매하는 자를 구별해 관객을 보호하고자 함이었으나 이번 사안에서는 유연한 대응과 관리 책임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JYP는 사안의 책임을 통감하며 개인의 사생활을 침범하지 않고 불공정하게 개인정보가 수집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과도한 절차로 공연에 입장하지 못한 관객들을 대상으로 환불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